일단 16 찍고 궁 쓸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쵸? 뭐야 이게. 무난하게 시작을 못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밥은 방종하고 먹지. 먹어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극기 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캠프 다 살아있음. 개꿀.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마나 없는데. <clears throat>
악당들은 스스로 정의롭다 착각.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다. 왜 맵을 닫고 있었지?
눈도 깜짝 안 한다.
와, 야, 이게 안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것도 레전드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아깝긴 하다. 사일이 이게 레오나 공 들고 있어서
날뛰고 있습니다.
그거 노플이라 정글 쪽에서 마주치면 이게 안 져요. 이깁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행이다, 점화에 죽어서. 아, 근데 사일러스 있어서 나도 못 크긴 했다. 원래 지금 딱 전령 먹어야 되는 타이밍이긴 한데 사일이 왠지 시야를 와드 했을 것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하네, 이즈리얼. 초반 뭐 망한 거 다 복구되긴 했어요. 안 좋았던 거.
대의를 위해
전장의 지배자.
이러면은 전령 쳐도 되고. 코르키 죽으면 난리 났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거 보고 죽어주면 어떡하니, 코르키야. 뭐 자꾸 게이득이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포탑 골드 빨리 먹어야겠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내가 너무 타워를 대놓고 부시려고 했나? 조금 아쉬운데 뭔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해줘야지. 또 쌀킬이니까 개이득이라고 해야지. 이놈의 쌀킬 진짜.
원하는 대로 괴물이 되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제 누가 장님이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20대 18. 그래도 그부보단 잘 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제한 먹었으니까 죽지 마라 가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닌탑하고 그거 좀 사올게요. 이게 체력을 잃은 비례라 이코어로 스테락 가는 게 낫긴 하겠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런. 이 교환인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러면 우리가 낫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킬을 못 먹네. 이거 죽을까봐 강타 쓴 건데 조금 아깝다. 나는 다른 것보다 다른 신화템 올렸을 때 스킬 가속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게. 뭐야, 불클보다 스테락 체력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클이 더 좋네? 체력, 순수 체력으로 따졌을 때 450이네. 스테락은 보호막이잖아. 그래도 어쨌든 스테락 4하고 선포 긁어야 피 더 차겠지? 차는 걸로 따지면은. 근데 선포까지 있으면은 푸시 어느 정도는 괜찮네요. 이거 있으면. 혼자 채굴하면 개꿀이지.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터지냐 나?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칼리스타 진짜. 발부는 이거 너프 됐잖아요. 너프 되고는 별로인 것 같아. 옵션이 너무 구려졌어. 근데 선포는 그대로고 선포 옵션도 이제 불클 스테락 나오면은 시너지가 배로 되기 때문에 이걸로 똑같이 탱 녹턴은 할 수 있다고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엽네 칼리스타.
학살 중입니다. 마무리.
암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암살자지 않나? 그거 가야겠다. 다음 템은 그 뭐지? 어디 있냐? 얘 이름 뭐야? 증오의 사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죠?
더블 킬.
이거 못 끝내나? 시간이 애매한 것 같기도 하다. 아, 근데 가엔살도 보고 싶은데. 이러면 집 또 가야 되잖아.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피오라 아깝다. 살짝 아쉽네. 초시계 어딨냐? 초시계하고 강철 영약. 선포 어차피 달라붙을 때 여러 명 있으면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발분이 구려진 것도 있고 하니까 대체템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흡혈템 안 가도 되는 장점도 있고. 일단 3판 연속 하고 있는데 3연승 중이야 이걸로.
승리.
데스도 많이 줄었고. 데스도 다 초반에 죽은 거지 중후반이 중요하잖아요. 중후반에 한 번 잘리면 게임 갈 수도 있고 한데. 근데 중후반에 거의 안 죽었어 다. 다 초반 데스지. 초반 인베 때 당한 거 이제. 중후반에 데스 거의 안 했을 것 같은데 나. 6death 중에 절반이 초반 데스니까 딜도 33,000이면 잘 나왔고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일단 템 얘네 셋은 고정이고, 어쨌든 선포 자체가 체력 높을수록 좋은 거니까 네 번째 템 같은 경우는 체력템 뭐 갈 수 있는 게 워낙 많다 보니까 두 개는 유동적으로 가도 된다고 봐요. 근데 난 무조건 간다고 하면 하나는 무조건 가엔, 초식의 가엔. 그리고 이건 약간 선택인 것 같아. 그냥 얘는 체력, 이 템들이 다 체력 높을수록 좋은 거라 시너지 때문에 이제 간 거거든요. 정해진 것 없고 란두인 가도 되고 뭐 상관없어. 막템은 한두 개 정도는 그렇다고 봐요 난.